무슨 일이지?
너랑 상관없는 일이지.
잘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도와줄 사람이 필요한 모양이군.
그래, 도움이 필요해. 곳간 안에 괴물이 가득해. 일단 안에 가둬놨는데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놈들이 나오면 큰일 난다고.
우리가 부자는 아니지만 놈들을 없애주면 보상을 줄게.
좋아, 내가 처리하지.
헛간에 들여보내줄게. 다 처리하면 문을 열어주지. 서둘러 위쳐! 놈들이 곧 나올 거야!
다 됐어. 문 열어. 시체라. 이래서 구울이 몰려왔군. 헛간을 묘지로 사용하나.
아니, 그건 왜?
안에 인간의 시체가 몇 구 있더군. 그게 시체 포식자를 끌어들인 거야.
놈들은 강도였어. 돈만 가져갈 땐 우리도 그냥 참았지. 괜히 일을 벌이지 않았다고. 하지만 헤디를 헛간으로 끌고 갔을 땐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 쇠스랑을 들고 뭐 결과는 당신도 봤겠지.
다음에 누굴 죽이면 시체를 깊게 묻어. 저 시체도 시체 포식자가 더 몰려오기 전에 얼른 처리하는 게 좋을 거야.
그렇게 할게. 고마워, 마스터 위쳐.
다 처리했어.
다행이네. 보수는 여기 있어. 도와줘서 고마워.
그럼 이만.